안녕, 재우야. 아, 우리 재우 보고 싶다. 재우야, 원장님은 그동안에 재우랑 있으면서 잠깐이었지만 긴긴 시간이었던 것 같아. 우리 재우 원장님 어때? 보고 싶어? <laughs> 이렇게 너가 선생님을 못 만나니까 이렇게 동영상으로 너를 찾아갔어. 어때? 이 동영상 보니까 원장님이 막 찾아온 것 같아, 옆에서. <laughs> 이 동영상은 유튜브에 이렇게 항상 올려져 있으니까 뭔가 이렇게 심심할 때 이렇게 로뎀나무 이재우 이렇게 치면 너가 이렇게 너를 응원하는 원장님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야. 언제나 너를 동행하고 있어. 뿐만 아니라 원장님은 매일매일 이재우, 이세련 이렇게 이름을 불러가면서 기도하고 있어. <laughs> 정말 세계 최고의 인재가 될 거라고 믿고 말이야. 재우가 예전에 마음 그림 그렸던 거 생각나? 그림을 작게 그렸었지. 우린 재우는 스스로가 자신이 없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. 그거 난 절대 아니거든. 우리 재우는 내가 개구장이라서 내가 어딜 가면 이렇게 넘어지기도 잘하고 아니면 개구장이라서 응? 중요한 걸 못 듣고 바쁘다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는데 그런 거 정말 아니야. 재우는 정말 그 개구장이라는 것 자체가 엄청난 보물이라는 걸 난 정말 너에게 알려주고 싶어. 그 개구장이는 정말 삶의 활력소가 되고, 활력소는 뭐냐면 힘을 주는 에너지야. 비타민 같은 거. 그리고 또 열정도 되고 또 자신감도 돼. 세상에 그거 하나만 있으면 성공할 수 있거든. 근데 재우는 그걸 갖추고 있어. 근데 그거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것 같아. 그래서 그림을 보면 그림을 작게 그려. 물론 미술 시간엔 크게 그렸지만 너의 마음 그림을 그릴 땐 작게 그렸었잖아. 선생님 너에게 말은 안 했지만 다 알고 있단다. 자신감 있게 행동하고, 아, 나는 씩씩해. 나는 정말 잘 될 거야. 내가 지금 넘어졌지만 일어서면 돼, 털고. 이런 생각 가지면서 자신감 있게 그림이 마음 그림 그리더라도 이렇게 크게 내 영역을 막 마음껏 펼치는 그런 너가 되었으면 좋겠어. 아휴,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것도 참 감사하다. 너랑 만났을 땐 맨날 이뻐만 했던 것 같은데 <laughs> 내 진심을 얘기하게 돼서 정말 기쁘다. <laughs> 아, 우리 재우야 사랑하고 앞으로도 한 번씩 이렇게 응원해줄게. 사랑해, 재우야. 시간 되면 놀러와, 누나랑. 안녕. <laughs>